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 믿음의 공동체를 나가야 하죠. 우리 교회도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성장하여 든든한 공동체를 세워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나갈 때 성도는 모두 성령의 은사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은사, 성령님의 선물을 받지 않는다면 각자의 생각과 판단으로 서로 다투고 싸우게 되고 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은사가 아닌 각자의 생각과 판단으로 인해 어려움에 직면하고 말았죠. 우리 주변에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고린도전서 말씀에도 고린도교회 성도들 안에 문제가 생겨 어려움에 직면하였음을 볼 수가 있죠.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쓴 서신입니다. 당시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해상교통이 아주 발전되고 편리하게 되어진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지역적 이점으로 인해서 상업이 아주 번창하게 되었고 여기에도 많은 유대인들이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제2차 전도 여행 동안에 아테네에서 고린도로 와서 1년 반 동안 머물면서 교회를 하나 세우게 됩니다. 이 교회 공동체는 점점 성장하게 되었죠. 바울이 제3차 전도 여행 동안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에 장기간 2년 동안 체류하는 동안에 고린도에 있는 교회에 서신서를 하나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린도에서 바울의 서신서에 답장으로서 답장을 들고 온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 내용을 보고 바울이 다시 서신서를 보내게 되는데 바로 그 서신서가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가 제일 먼저 보낸 서신이 아니라 먼저 보낸 서신이 있었죠. 바울은 이 서신서를 보면서 고린도 안에 참 많은 다양한 문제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서신서를 쓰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가 바로 공동체 안에는 여러 다양한 파벌들이 생기게 된 겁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주요 4개의 파벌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이들이 서로 다툼으로 인해서 교회 안에는 여러 다양한 문제들이 생겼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더 다른 문제들로 커지면서 아주 심각하게 되었죠. 이 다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성령의 은사 문제였습니다. 이 성령의 은사 문제 때문에 교회 안에는 더 크게 다투고 싸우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직면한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고린도전서를 보내게 됩니다. 그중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 고린도전서 12장은 성령의 은사에 관한 말씀입니다. 지금의 시대를 성령 시대라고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성령 시대라고 하는 말에는 조금 문제가 있죠. 그러면 예수님은 활동 안 하시고 하나님은 활동하시지 않으시냐라고 하는 이 문제가 걸리게 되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모두 다 활동하시지만 특별히 성령 하나님이 활동하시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성령의 은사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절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형제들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가리키죠. 신령한 것에 대하여, 신령한 것, 신령한 은사, 성령의 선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런 신령한 것에 대하여 알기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라면 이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몰라서는 아니 되고 잘 알아야 되고 이해해야 되고 그리고 바르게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이런 문제로 인해서 앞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이 생길 때 오히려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성령의 선물, 신령한 것에 대하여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가 함께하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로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예수를 주시라 시인합니다. 우리 2절 말씀 볼까요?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 땅에 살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방 땅에 오랫동안 살고 있었죠. 또 지금도 여전히 이방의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그 이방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교를 믿는 사람들이 태반이 많이 있죠. 그래서 가고 싶지 않더라도 그런 어떤 문화 속에 함께 하다 보니 이교의 어떤 종교적인 어떤 행사에 같이 참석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는 말 못하는 우상들 섬기는 것들이 많이 있었고 그런 신상들이 정말 많이 있었고 그리고 그 행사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시끌벅적한 그런 일들을 많이 치르게 되죠.
근데 그 가운데는 어떤 게 있습니까? 종교적 제의 가운데 황홀경 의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이해한다 그러면 굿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신을 받아들이는, 귀신을 받아들이는 그런 영접하는 것, 이런 것을 우리가 황홀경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은 거기에도 나름대로의 기적이 있습니다. 병을 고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놀라운 어떤 이적들이 행하기도 하고 온갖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령님이 행하시는 거랑 그리고 황홀경으로 해서 행하는 것들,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분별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게 되죠. 그렇다고 황홀경이라고 하는 것을 기독교 안에서 다 품을 수는 없는 것이죠. 여기에는 상당한 큰 차이가 있고 그리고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성령님이 주신 것인지 아니면 귀신이 행한 것인지 이것을 분명히 잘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 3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 하나님의 영 성령이죠. 성령으로 말하는 자는 뭐라고요? 예수를 저주할 자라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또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주님이시라, 주인이시라 고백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걸 정리하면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를 저주하라 말하지 않으시고 또 오히려 예수님을 주인이시라, 주시라 고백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실 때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지 예수님을 저주할 자라고 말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삶에 이러한 분명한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 중심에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여 주셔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다른 어떤 황홀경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 그는 절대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지 않는 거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저주할 자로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임했는지 성령이 임하지 않았느냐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느냐 고백하지 않느냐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성령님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 전까지는 조부모님의 그런 신앙생활을 이어받아서 교회는 당연히 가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머리로만 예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고등학교 2학년 겨울 방학 때 성령 체험을 했습니다. 교회 고등부에서 수련회를 산에 있는 기도원으로 갔죠. 고등부 담당이신 목사님께서 밖으로 나가서 나무를 잡아 흔들고 기도하든지 바위를 잡고 기도하든지 각자 자리를 잡고 기도해서 성령 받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말씀대로 나와서 주변을 봤더니 약간 볼록한 조그만 언덕이 있었습니다. 저는 거기가 좋겠다고 생각해서 그 언덕 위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소리 지르며 기도를 했고요. 그때 성령님께서 저에게 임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확실히 믿을 수 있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할머님의 기도 또 저희 아버님의 기도에 대하여 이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이제 신학을 하기로 결정을 하였죠. 근데 제가 그렇게 언덕에서 기도할 때에 그 바로 밑에 고등부 친구들 한 서너 명이 거기 모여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누구가 있었는지 저는 몰랐어요. 왜? 그 안에 앞에 아래는 어두워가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 친구들은 기도하기 싫어가지고 거기 숨어서 있었던 겁니다. 나중에 이 친구들이 제가 그 바로 위에서 소리 지르고 기도하는 걸 보고는 깜짝 놀랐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처럼 기도했으면 성령 받았을 텐데 지금도 참 안타깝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성령 받지 않으면 예수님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성령 받지 않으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할 수 없습니다. 성령 받지 않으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 받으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합니다. 성령님을 받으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성령 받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으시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분명한 구주가 되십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분으로 믿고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은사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4절 볼까요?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자, 은사는 선물, 재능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은사는 한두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합니다. 하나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다양한 은사를 누가 주신다고요? 성령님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는 은혜로 주어진 선물입니다. 우리가 뭘 했기 때문에 거기에 값에 맞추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값 없이, 대가 없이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거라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각자에게 알맞은 은사를 주시는 것이고 우리 각자에게 꼭 필요한 은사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가, 성령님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은사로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5절입니다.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직분이라는 것은 맡은 임무, 섬기는 일, 이렇게 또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섬기려면 직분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나 교회 직무를 맡을 수가 없죠. 그 옛날 제사를 드릴 때 모든 걸 총괄하는 대제사장이 있었고, 그 대제사장을 도와서 제사를 진행하는 제사장들이 많이 있었고요. 이 제사장들이 다 감당하기 못하는 여러 자잘한 일들을 옆에서 챙겨주고 도와주는 그런 일을 했던 레위인들이 있었습니다. 이 레위인들도 모두가 다 동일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맡아서 하는 주어진 일들이 다 따로 있었죠. 심지어는 문지기 일도 했어야 했고요. 제사를 지내고 남은 재, 분뇨, 찌꺼기 등을 버리는 그 일을 하는 레위인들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제사를 드릴 때, 예배를 드릴 때 거기에 맡아서 담당해야 하는 직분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목회자가 있고요. 평신도로서 여러 모든 교회 일들을 하는 서리 집사가 있고, 그리고 더 많은 일을 책임지고 감당해야 되는 안수받아서 일을 하는 안수집사, 권사가 있고요. 그리고 교회 전반적인 것을 담임 목회자와 상의하고 그래서 교회를 더 온전하게 바르게 세워나가는 일을 하는 장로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교회 안에는 여러 다양한 직분이 있고요. 직분에 맡겨져서 성령님이 주신 은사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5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주는 같다. 여기서 주는 누굴 얘기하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우리에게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죠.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뭘 한다고요? 직분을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직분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디아코니아입니다. 직분이라고 하는 게 뭐라고요? 섬김, 봉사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받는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대우받기 위해서, 내가 이런 사람이야 자랑하기 위해서 직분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 받는 것은 봉사하고 섬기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목회자는 말씀을 전하고 예배를 인도하고 성도를 목양하는 이런 봉사와 섬김을 위해 세움을 받았습니다.
평신도들은 예배에 찬양을 담당하고 헌금을 담당하고 안내를 담당하고 기도를 담당하고 차량을 담당하고 또 주차도 담당하고 새가족을 담당하고 목장을 담당하고 기관을 담당합니다. 이런 섬김은 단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셔서 봉사하고 섬기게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우리 주님이 주신 직분을 감당하는 분들이 날로 많아지길 기도드립니다. 6절입니다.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며. 사역은 일하는 것, 그래야 해야 할 일, 일의 성과 등으로 또 번역합니다. 교회에서 하는 사역들 역시 한둘이 아니죠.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는 것 현재 주일 예배, 새벽 기도회, 그리고 성경 공부로 1대1 제자 양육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모든 교회 성도님들 목표로 하는 것 성경 1년 1독하는 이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지역을 위해서 수요일과 토요일에 전도 사역을 하고 있고요. 또 국외 방글라데시 시라즈 간즈 지역에 사는 우리 아카시수루 아동을 위해서 선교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많이 하는 것 같지만 사실 교회가 할 사역들이 참 많은데 아직 우리 교회가 역량이 적어서 많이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다양한 모든 사역들을 모든 가운데서 이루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사역에 해당하는 헬라어 에네르게마타라고 하는 단어인데 활동, 작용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나마 이 정도라도 할 수 있는 것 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 해주셨기 때문이며 6년 동안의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것도 견디고 이렇게 지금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은사를 받아 직분을 받아 사역하는 것, 이 모든 것은 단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기 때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도 함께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도 함께 하시고 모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은사라라고 하면 성령님만이 주시는 것이라는 그런 오해를 해서는 아니 되는 것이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령의 은사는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겁니다. 11절 볼까요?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라. 성령의 은사는 한 공동체 그냥 통째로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에게 주어지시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각 사람에게 주어주시냐? <clears throat> 7절 볼까요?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함이라. 자, 성령님이 각 사람에게 나타나신다는 게 뭐라고요? 유익하게 하려 합니다. 유익하게 하는 것, 도움을 주고 뭔가 혜택을 주고 그 사람에게 그래서 기쁨을 주고 즐거움을 주기 위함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에게 유익한 것을 주시는 것이지 아무 이득도 없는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고 도리어 우리를 해코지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유익하다에 해당하는 헬라어를 보면 심페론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함께 가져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각자가 성령의 은사를 받았지만 그러나 서로 함께 어떻게 해요? 협력하여 공동체를 바르게 건전하게 세워나가고 성장시켜서 그 공동체가 어떻게 해요? 유익하게 되도록 만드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은 각자의 재량으로 성령의 은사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함께 서로 협력하여서 더욱더 올바르게 바르게 교회를 세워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역할이 바로 성령님을 통해 성장하고 서로에게 유익을 주고 교회에도 유익을 주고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세상에 유익을 주기 위함이라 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는 무엇이냐? 8절부터 10절까지 보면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은사들이 있다는 것이죠. 지식의 말씀은 그노시스라고 하는 단어, 기독교에 대한 일반적인 지식을 얘기하고 성경의 말씀의 그 해박한 자료들을 이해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지혜의 말씀 헬라어는 소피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런 우리가 지성과 이성으로 판단하는 그런 지식이 아니라 영적인 지혜로서 그것을 이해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지식의 말씀은 우리의 지성과 이성으로 이해하는 것이라면 지혜의 말씀은 우리의 영적인 것으로, 영성으로 이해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믿음은 충성된 믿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시련이 있고 어떤 아픔이 있고 어떤 고통이 있다 하더라도 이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병 고치는 은사, 오늘날에는 예전만큼 병 고치는 은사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왜? 병원에서 병을 많이 고치기 때문이죠. 하지만 병원에서 고치지 못하는 병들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바로 이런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은혜로 회복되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능력 행함, 기적을 행하는 걸 말합니다. 기적은 바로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문을 닫지 않고 예배할 수 있는 게 바로 능력 행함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기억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도와주시는 분들을 계속해서 함께 붙여주셔서 코로나로 인하여 정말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예배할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예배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언함이 필요합니다. 요즘 예언하는 사람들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단에서도 참 예언을 많이 하고요. 요즘 많이 나오는 사람들이 정치에 관심 있는 분들이 온갖 예언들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좌파에 계신 분들, 우파에 계신 분들, 각자의 예언이 서로 다릅니다. 이런 엉터리 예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맞는 예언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런 정치적인 싸움에 휘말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앞을 내다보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하죠. 영들 분별함이 필요합니다. 방금도 얘기했지만 신천지라든지 구원파라든지 하나님의 교회라든지 이런 데서 교회로 와가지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장악하려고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사악한 영에 우리가 휘말려서는 되는 것이 아니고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하면서 우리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갈 수 있어야 하죠. 각종 방언 말함이 필요합니다. 그죠? 요즘은 방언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방언보다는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방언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믿음이 약한 분들에게 방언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새벽이든 저녁이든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고 와서 정말 방언으로 기도하는 분들이 날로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방언들 통역함, 참 이게 가장 물음표죠. 성경에는 방언 통역한 사례가 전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방언 통역함에 대한 말씀들은 여러 구절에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방언 통역하는 것이 그만큼 쉬운 게 아니고 이런 은사를 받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곳곳에 이런 방언 통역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음성으로 주시는, 그리고 방언으로 주시는 그 말씀들을 잘 분별하고 해석할 수 있고 바르게 통역할 수 있는 분들이 많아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이런 성령의 은사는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이것들만이 있는 게 아니죠. 2000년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는 훨씬 더 다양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찬양의 은사, 악기의 은사, 컴퓨터를 활용한 은사, 주방에서 섬기는 은사, 성도들을 잘 챙기는 은사, 그리고 무엇보다 기도의 은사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얼마나 다양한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 각자에게 은사를 주신다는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은사는 무엇인가? 나는 그 은사를 알고 있는가? 내가 알고 있는 은사가 나에게 도움이 되고 교회에 유익을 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세상에도 선한 일을 하고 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은사를 잘 활용하고 있는가? 우리는 이 질문에 어떻게 해요? 분명하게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야 당연히 목회자의 은사를 받았습니다. 물론 언변이 뛰어난 목사가 아니고요. 그나마 성경을 조금 가르치는 그런 은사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언변도 주셨으면 하는 아쉬움이 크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나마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신경 쓸 수 있도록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성령님의 은사는 무엇인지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 바라고요. 성령의 은사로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교회에도 유익하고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세상에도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의 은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